유월 오 주차 단기 관심 종목 간단하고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부터 알아볼 건데요. 하락하던 지수가 한번 반등이 나오고 다음 주에 지수가 오 선 넘어서고 오 선을 잘 지켜준다면 한번 매매를 해볼 만하고, 만약에 다시 이탈을 한다면 다시 보수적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야놀자, 가상화폐, 창투사 이런 관련주고요. 많은 조정 이후에 지금 장기 이평선 타고 올라가고 있고 이평선 누웠다가 다시 꺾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나왔는데 이 밑쪽을 지금 지켜주고 있고요. 이평선 이렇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 볼만하겠죠, 그죠? 다시 이 산의 고점 그리고 이십 선 정도를 돌파할 때 관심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나인테크입니다. 이차전지 관련주고요. 이차전지 쪽 이거 말고도 다른 종목들 좀 볼만할 것 같고요. 이 종목 내려와서 지금 역시 이평선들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십일 선이 육십 선, 백이십 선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난 다음에 음, 장기 이평선 한번 아래꼬리로 지지를 받아줬고 이십 선 이탈되어 있는데 다시 돌파를 하고 다시 오 선 다시 돌파를 해주는지 보면 좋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이 갭이 발생한 이 고점대를 돌파를 할 때 관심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한국카본입니다. 지난번 관심 종목 라인 다음에 상승 나왔다 다시 쉬고 있는데요. 음, 뭐 셰일가스, 유에이엠, 항공기 부품, 조선기자재, 엘엔지 지금 다 볼만한 테마에 다 걸쳐져 있고요. 최근 하락에도 불구하고 정배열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정배열을 타고 계속해서 지그재그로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추세를 이렇게 타고 있죠, 그죠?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 추세를 계속 탄다면 이번 주에 안 가더라도 계속해서 관심 가져볼 만하고요. 만약에 다음 주 괜찮다면 자, 이 라인 여기를 돌파를 할 때 관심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대모입니다. 건설 기계 관련주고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도 포함이 됩니다. 많은 급등이 나오고 최근에 만원 round figure를 지금 지켜주고 있고 육십 선까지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탈하면 위험하겠죠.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주고 한 번 더 튀어주는지 관심을 가져볼 거고요. 대략적으로 요런 라인 여기 저항 지지 이 부분을 돌파를 할 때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퓨런티어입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회사이고 자율주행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실적이 괜찮고요. 상장하고 쭉 내려와서 겁을 주고 털어내고 난 다음에 크게 거래량 여기서 세력이 들어왔죠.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이평선 타고 여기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많은 겁을, 많은 겁을 주고 있는데 그때 외국인은 들어왔고요. 갭이 발생을 했는데 이 갭 하락 부분에서 지지를 한번 받아줬으니까 이대로 무너진다면 역시 버리고요. 다시 돌파를 해준다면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요런 라인 정도 보도록 할게요. 여기 갭 상승 부분, 그리고 이십 선 돌파 부분. 다음 오씨아이입니다. 중국 폴리실리콘 가격이 십일 년 만에 최고치를 달성을 하면서 여기 관련주 오씨아이가 있고, 요거 말고 시가총액 작은 것으로는 다원시스, 다원시스도 한번 보면 같이 보면 될 것 같고, 나노신소재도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우선 오씨아이를 보면은 이전 종목들이 이런 것을 바라는 거죠, 그죠? 역배열에서 다시 정배열 만들어주고 이렇게 튀어줄 것, 이런 것을 기대를 하면서 이전 관심 종목들이 약간 요런 요 모습에서 관심 종목 들었고, 이 종목은 역배열 다음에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십 선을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 크게 상승하고 난 다음에 아직 육십, 백이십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든 만나러 갈 수가 있어요. 내려간다면 좀 버리고 이대로 이십 선을 지지를 받아주고 튀어준다면 관심을 가져보고요. 전고점 좀 돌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그 부분을 한번 지지를 이렇게 크게 한번 겁을 주면서 한번 받아주었습니다. 기관이 계속해서 수급이 좀 들어와 주고 있고요. 거래량 크게 들어와 줬고 한번 관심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대략적으로 요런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서연이화입니다. 유에이엠 그리고 자동차 부품 관련주고요. 이 종목 역시 역배열에서 크게 상승 다음에 이 종목은 장기평선 육십, 백이십, 사백팔십 선까지 지지를 받아주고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전고점 부분이 되죠, 그죠? 이 부분 이탈하지 않는다면 역시 반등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대략적으로 요런 라인 여기 전전고점 그리고 여기 육십 선 정도 돌파를 할 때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태광입니다. 원자력 관련주고요. 정부의, 정부의 원자력 강조 기조 때문에 지금 돌아가면서 상승을 해주고 있죠. 원자력 관련주. 이 종목 역시 기관이 쭉 들어와주고 있고요. 지수 하락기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정별로 상승을 해주고 있었고 육십 선 지지, 이십 선 돌파 다음에 다시 육십 선까지 보고 있는데 육십 선을 잘 지지받고 다시 돌파를 해준다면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요런 라인을 좀 보도록 할게요. 다음 현대 미포조선입니다. 음, 엘엔지선 수주 증가 이런 것들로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요. 여기 말고도 조선, 엘엔지 관련주들 지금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종목 예전에도 한번 힌트를 드렸는데 그 다음에 계속해서 지그재그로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추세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죠. 크게 튀고 작게 튀고 크게 튀고 작게 튀고 있는데 또 한번 크게 튀어줄지 외국인 기관도 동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고요. 이렇게 정비를 유지된다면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볼 만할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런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관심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진양홀딩스입니다. 자, 이 종목은 거래량 크게 한번 들어와주고 난 다음 옆으로 지금 기어가고 있고 밑으로 쭉 내려서 전저점 지지를 받고 N자형이 될 수 있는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기관 쪽에서 급하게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고 지금 유보율이 천 퍼센트가 넘어서면서 자, 천 퍼센트가 넘는 유보율을 가진 종목이 유상증자 확률을 가지고 있다. 이 부분 얼마 전에 강의 영상이 있죠, 그죠? 다, 다 그런 건 아니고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패턴 중 하나인 무상증자 기대감, 거기 혹시 걸리지 않을까 관심 있게 좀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높은 종목들은 많아요. 그냥 무작정 유보율이 높다고 투자를 할 것이 아니라 차트가 만들어진지를 봐야 되고 좀 반응이 오는지 봐야 되겠죠, 그죠? 항상 어디를 돌파할 때 매매를 하더라도 내려갈 때는 손절도 잘 해야 되고 대략적으로 이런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관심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다음 제룡전기입니다. 철도 그리고 전력 설비 이쪽 관련주고요. 전력 수급이 높아지는 여름 시기 당연히 전력, 전력 설비 관련주들이 좀 움직여줄 수가 있고, 플러스 철도 관련주다 보니까 지티엑스 관련주로 또 묵힐 수가 있고요. 전기가 국가 보안의 중요한 부분이 되죠. 그죠? 거래량도 이렇게 좀 나왔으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요. 오천 원 round figure가 중요한 부분이고, 지켜주다가 튀어주고 이탈했다가 또 지켜주다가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 직전에 있던 매물대 여기를 지금 찔러주고 있죠. 돌파를 해보려고 돌파를 해주는지 관심있게 보자 이런 짓이고, 내려왔다가 다시 정배열로 돌아서고 있고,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이격도도 점점 벌려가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요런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의점 추천주 아닙니다. 참고사항이며 본인 중심 매매. 자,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나는 지수가 어떨 때 살 것이다. 나는 어떻게 분산 투자, 비중 조절, 분할 매수 이런 것들을 할 것이고, 사고 난 다음에 내려갈 때는 어디서 끊을 것이며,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는 또 어디서 끊을 것이며, 올라갈 때는 어떻게 난 분할 매도를 할 것이다. 이런 것들이 계획이 철저하게 있어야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욕심 내지 마시고 수익을 챙겨가는 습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지수 하락 추세에서는 보수적으로 매매, 이렇게 지수가 내려갈 때는 계좌가 성공하기 힘듭니다. 매매를 하신다면. 계속해서 내려간다면 매매를 보수적으로, 매매를 안 하는 쪽으로 하시고, 돌파를 한다면 매매를 해보지만 다시 또 내려간다면 다시 손절과 비중을 축소를 해서 또 피하고, 이렇게 유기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주에 부디 지수가 살아나길 기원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